4월 28일 정묘일 하루 금전운. 사주로 보는 하루 운세 꿀팁. 2025년 4월 28일은 정묘일. 작은 불꽃이 봄의 꽃밭을 밝히는 날이에요. 오늘은 섬세함과 감각이 운을 부르는 하루입니다. 오늘의 금전운 포인트. 대박보다 디테일 속의 기회를 노려야 하는 날이에요. 숨어있는 정보, 놓치기 쉬운 조건, 작은 할인 혜택. 이런 것들이 오늘의 금전운을 움직입니다. 특히 소비 관련 분야, SNS 마켓, 감성 소비 아이템. 이런 영역에 힌트가 있어요. 오늘 운이 잘 맞는 사람들. 감정에 민감하거나 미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들, 디자인 콘텐츠, 교육, 뷰티 관련 업종에 있는 분들이 오늘 운의 중심에 있어요. 조심할 점. 기분에 따라 소비하는 습관, 오늘은 특히 주의해야 해요. 기분 전환을 이유로 무계획한 소비를 하기 쉬운 날입니다. 지금 필요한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행운의 루틴. 향기 있는 차 한 잔 마시기. 은은한 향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면 금전 감각도 더 또렷해져요. 오늘의 명언 한마디. 큰 부는 작은 절약에서 시작된다. 벤자민 프랭클린. 오늘은 빠른 행동보다 세심한 관찰과 따뜻한 감성이 진짜 기회를 만들어주는 날입니다. 당신의 하루가 향기롭고 따뜻하게 채워지길 바랍니다. 오늘도 풍요와 평안을 가득 담아 응원합니다.